여기는 전망대 가는 길이에요.
자, 공연 보시려면 내려가셔야 돼요. 내려오라고 하신 거야? 내려오래? 어. 공연.
태권도원. 아, 여기도 진짜 예뻐. 이게 이제 체험장.
귀여워.
친구 사랑, 친구 사랑. 아니, 괜찮아, 그만 사랑해줘.
근데 거의 있더라고 요즘에. 와다다다다다 나가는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음, 맛있다.
와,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아, 진짜? 별로 안 달아.
아, 진짜?
음.
아, 고소한데 상큼.
맛있지? 토마토가.
음.
토마토 맛있어. 이거 맛있다. 토마토가 너무 맛있다.
어, 애매한 거야?
입이 차가 성주.
얘기를 못 하겠네.
아, 어차피 이거 다 음성 자를 거니까. 하위.
아, 애들 못 찾았대 아직.
아, 진짜? 하위.
야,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딸기 라떼.
웃고 있다.
아, 잘하네.
진짜 제일 안 너무 피곤해. 맛있어, 맛있어.
그래?
빨리 인사해줘. 근데 이제 막 어눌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네가 눈치를 못 챈 거지.
어, 어, 어.
<laughs> 이런 느낌?
그래서 몇 시에 출근할 거야?
여기가 어디죠?
어, 그랬어? 오, 잘했어.
아, 자연스럽네. 너너너너. 야하. 통 크게 도와줄 것 같은 사람.
음.
오, 통 크게.
나 정했어. 나 정했어.
나 정했어. 하나, 둘, 셋. 야, 진짜?
어, 나, 너, 너 진짜.
아, 진짜?
안 했어.
기분 좋다.
통제가 안 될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아, 이거 아, 연달아 지금 지금 이렇게 나와버렸네.
이어 첫 키스가 가장 늦었을 것 같아.
아, 야, 이거 재밌다.
야, 재밌다, 재밌다.
같은 사람.
야, 그러면 일단은 일단 저거 꺼줘. 일단은 우리 뒤에 뒤에도 보여줘야 되나? 안 들어온 조직.
야, 개 시원해.
아, 개웃겨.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긴 거 같아.
뜨거,
진짜 뜨거워.
먹을 수 있어? Hi, 에자이. 장관이네요.
와, 저 하늘이 미쳤네, 진짜. 진짜 예쁘다.
아.
하나, 둘, 셋.
아, 넓은 방 졌네. 와우.
음. 이쪽 봤어?
아니, 안 봤어. 나 처음 봐.
오.
응?